스텔라라라는 이름은 아마 익숙하실 거고, 저희 코드명은 DMB-3115이고요. 미국에서 허가를 득했고 유럽에서는 CHMP에서 positive opinion을 득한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의 제품명은 이뮬도사가 되겠습니다. 이뮬도사. 원제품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텔라라는 ustekinumab이라는 성분명을 가지고 있고, 위에 보시는 MOA 도식을 보시면 IL-12, 인터루킨 12와 인터루킨 23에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subunit P40에 특이적으로 결합을 함으로써 체내에서 IL-12와 IL-23이 비정상적으로 발현돼서 나타나는 질환들인 관절염, 건선, 그다음에 건선성 관절염, 크론, UC 등에 대해서 효과를 나타내는 약제입니다. 2007년에 레미케이드를 개발했던 센토코, 지금은 이제 얀센이 됐죠. 센토코가 미국에 BLA를 신청을 했고, 얀센이 유럽에서 허가 filing을 했고, 2009년에 판상 건선 치료제 승인을 받았고, 이후에 여러 가지 indication, 더 큰 시장이죠. 대형 시장인 크론, UC 등의 허가를 받은 약제입니다. 바이오시밀러 버전인 이뮬도사는 저희가 2016년에 DMB-3115라는 코드명으로 메이지와 함께 공동 개발에 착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9년에 이르는, 근 9년에 이르는 기간 동안 저희가 비임상, 그리고 임상 1상과 3상을 완료하고 몇 가지 중요한 milestone을 성취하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2021년 7월에 인타스파마와 전 세계 라이선스 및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지난달 10일에 FDA에서 BLA 승인을 받았고, 다음 주죠. 그 다음 주에 EMA의 CHMP에서 positive opinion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대형 시장, 메이저 시장인 미국에서는 승인을 받았고, 또 다른 대형 시장인 유럽에서는 금년 내에 12월 말에 승인을 득할 것으로 저희가 예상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동아에스티와 메이지 세이카가 공동으로 개발을 한 것이고요. 저희가 인타스의 license out을 한 시점이 임상 3상이 끝나기 전입니다. 임상 중간에 저희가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던 것은 저희 제품이 가지고 있는 특장점, 그리고 저희의 어떤 그 90년에 이르는 역사와 track record 이런 것들의 수혜를 입어서 저희가 조기에 partnering을 할 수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partnering에 대해서 저희가 공시되어 있는 자료를 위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license collaboration agreement를 했고, 저희의 자매사인 동아 에스티젠 바이오가 전 세계 독점 공급을 하는 계약입니다.
그래서 금액적으로 보자면은 계약금을 1,000만 불을 받았고 milestone, regulatory milestone이 한 6천만 불, 그리고 저희가 어떤 인센티브 개념의 conditional milestone이 500만 불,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팔면서 제품을 팔면서 그 판 것의 일부를 share하는 개념의 sales milestone이 3천만 불, 그래서 최대 9,500만 불, 그래서 합치게 되면 1억 불을 조금 초과하는 그런 계약을 맺었고요. 이 계약이 이제 3사의 계약이죠. 정확하게 4사의 계약입니다. 동아메이지, 에스티젠바이오, 인타스 이렇게 이해당사자가 4사가 있는 계약이어서 계약 구조가 조금 복잡합니다. 인타스가 글로벌 판매를 하는 것에 double digit, 중간 정도 tier에 있는 double digit percentage의 수익을, 매출이 아니고 수익을 저희가 수령을 받는 그런 구조로 하고 있고, 대상 지역은 동아에스티와 메이지가 판매를 할 수 있거나 네트워크를 갖고 있거나 향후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지역을 제외한, 그리고 뭐 몇 개의 지역을 제외한 전 세계가 되겠고, 말씀드린 것처럼 에스티젠 바이오에서 전 세계 독점 공급을 하는 계약입니다. 바이오시밀러이기 때문에 그 가이드라인상 출시되어 있는, 그러니까 허가당국을 통해서 허가를 받은 바이오시밀러 제품들은 다 similar, comparable 하겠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상에서 드러나는 몇 가지 데이터들이 있고, 그 차별성이 있는 임상에서의 데이터들이 왜 그런가에 대한 뭐 과학적인 인과관계는 명확히 증명은 안 됐다 하더라도 저희가 rationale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제품 스텔라라는 SP20를 사용해서 생산을 했습니다. 센토코, 원개발사인 센토코가 원래 가지고 있던 플랫폼이 SP20 기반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레미케이드도 SP20로 생산을 했었고, 그 이후에 field의 전반적인 norm, standard가 이제 CHO cell로 바뀌면서 뭐 얀센 포함해서 요새는 모두 CHO cell base로 생산하는 것으로 알고 있지만, 이 당시에 원개발사가 사용했던 SP20를 저희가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physicochemical property나 임상에서 나타나는 결과들은 오리지널 제품과 매우 더 similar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요 포인트는 환자와 의료인에게 similar 제품, 신환도 그렇지만은 기존의 치료제, 오리지널 치료제를 받고 있다가 similar 제품으로 치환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는 환자나 의료인에게 그 안전성과 효과에 대한 신뢰를 제공한다고 하겠습니다. 공급처가 저희는 안정적입니다. 저희 자매사이고 전용 생산기지라고 했는데 뭐 완전히 dedicated line은 아니지만은 절대 대부분의 line capacity를 이뮬도사 생산에 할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간혹 여러분들이 이제 신문지상을 통해서 보시는 바이오 의약품의 shortage 이슈를 저희가 헤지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그 허가를 받은 제형은 오리지널 제품과 동일 동등한 제형입니다. 자가주사 그리고 vial. 저희가 환자 편의성을 개선한 제형을 지금 고려 중에 있고, 환자 편의성을 개선을 함으로써 여러 가지 price tier를 조금 다변화해서 시장에 침투를 할 수 있는 마케팅 포인트를 소구할 수 있는 제형을 지금 개발 고려 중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주요 포인트가 되겠고요. 원제품에 대한 시장성을 잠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텔라라의 글로벌 매출은 아이큐비아 데이터입니다. 아이큐비아에서 그 audit하는 숫자하고 기업의 annual report에 나온 숫자는 조금 아시다시피 조금 다릅니다. 그게 이제 그 ex-factory 그 price냐 아니면 도매를 통해서 나가는 모든 마진을 붙이는 좀 다른데요. 많은 회사들이 공신력 있게 사용하는 아이큐비아 데이터를 말씀을 드리면 작년에 20 billion 달러의 매출을 기록을 했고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요. 요 20 billion 달러는 작년 기준으로, 작년 연말 기준으로 전 세계 한 9위 정도 됩니다. 모든 의약품의 9위 정도 되고 바이오 의약품 안에서는 키트루다, 아일리아 등등등 후에 한 5위 정도의 랭크되는 대형 블록버스터 제품입니다. 전 세계 매출이 20 billion 달러인데 국가별 매출을 보게 되면은 절대적인 share가 미국 마켓입니다. 미국에서 한 15 million 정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EU5, 소위 EU5라고 하는 유럽의 메이저 국가와 일본, 중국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중국은 아직 출시가 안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한국이 없습니다. 우리 한국이 전 세계 제약 시장 규모는 한 10년 이상 12에서 한 15위 사이에 랭크되는데 스텔라라 매출은 조금 저조합니다. 목표 시장은 저희가 미국, 유럽이 됩니다. 마지막 슬라이드입니다. 저희 이뮬도사가 그러면 미국과 유럽에서 몇 번째로 출시가 되느냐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허가를 득한 날짜가 있고요. 이 특허 settlement라고 하죠. 바이오시밀러는 원개발사와 특허에 대한 협상을 함으로써 어느 시점 이후에 양사 합의에 의해서 바이오시밀러가 들어오는 것을 허용 내지는 합의를 하는 그 절차가 있습니다. 그것에 따라서 이 출시 일자가 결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허가를 먼저 보시면 엠젠이 가장 먼저 허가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알보텍, 삼성, 포마이콘 그리고 저희가 미국 시장에서 다섯 번째로 허가를 받았습니다. 출시일은 저희가 이 포마이콘까지 하고 저희가 이제 마찬가지로 한 다섯 번째 출시 가능, 내년에 이제 출시 가능.
유럽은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유럽은 많은 회사들이 이미 허가를 받았고 출시를 한 회사들이 있습니다. 알보테카, 삼성, 셀트리온 이렇게 출시를 했고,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볼륨과 price로 그 가치가 정해지는 시장일 텐데, 미국 시장이 압도적으로 이 value 측면에서는 높습니다. 그래서 유럽 시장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시장이지만 미국 시장에서 저희가 5위 안에 순위를 선점함으로 해서 market share를 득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다 말씀을 드리고요. PBM 준비는 허가받기 전부터 진행을 하고 있었고, 아코드 측에서 요 이뮬도사 판매를 위해, 미국 판매를 위해서 산도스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이 바이오시밀러의 그 commercial 조직을 이끌었던 크리스 코키노 회장이라는 분을 영입을 해서 이뮬도사 전담 마케팅 조직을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아코드의 입장에서는 이 이뮬도사가 immunology 쪽에서는 첫 번째 제품입니다. 항암제 보조 치료제는 한 2개 정도가 있는데 specialty immunology로는 첫 번째 제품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투자를 했고, 이 launch readiness도 launch excellence를 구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기울이겠다는 점을 저희가 확인하고, 그거 정도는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